응. 오케이. 아, 아, 네.
아니, 이러셔도 됩니까?
네, 쌍용차는 오토 크루즈가 되기 때문에.
참나.
심하려.
어디 촬영하려고 세팅하는 거예요?
여기 주유구요. 약간 이제 막 주유소에 도착한 느낌이랄까? Yes.
저 핸들링 좀 보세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보시죠.
I'll take it to Mars, oh, I'll stick like glue inside your mind. Just watch me. Just watch me.
여기는 엘도라도 호고요. 강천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김수민 양도 왔습니다.
뚜르 뚜르.
아무튼 이제 저희는 출발할 건데 아홉 시 반 빼라서 지금 몇 시야? 전원이 부족하대.
<laughs> 아, 이거 너무 티엠아이 아닌가요?
십오.
저기는 뭐예요? 저기도 이쁘다. 소나무의 데크에.
캠핑장이야, 여기.
헉?
여기도 유명한데 두 군데 중에 하나. 학포야영장이라고. 그리고 데크가 되게 이뻐서 일반 네모난 데크보다는 좀 감성적인 느낌이 있어.
그니까.
누가 약간 껌 밟은 느낌이랄까?
계란 후라이?
<laughs> 어, 어.
갑자기 감성 확 식었어.
계란 후라이드도 느낌 있다.
아, 계란 후라이 느낌 있죠?
어.
아니면 저게 울릉도에 있는 섬을 나타낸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오, 울릉도
울릉도에,
진짜로?
지도 모양.
그렇죠.
진짜로?
아, 그렇게 제가 썰이라는 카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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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라.
진짠가요?
야, 그렇다 카더라.
네, 그렇다 카드라. 직접 확인하시려면 울릉도에 직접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 엄청난 카더라네.
화이팅!